자, 우리 친구들 이 시간 같이 기도합니다. 자, 우리 기도손 반짝반짝 우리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귀한 렘넌트 부모님, 선생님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의 축복이 무엇인지를 사실적으로 마음에 하나님 평생 승리할 만큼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나의 양식 이 말씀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 하나님 집에서 엄마 아빠랑 예배드리지만 더 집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유업이, 은서, 서유리, 하유리, 화평이, 온유, 리연이, 가은이, 예나, 주아, 우리 다인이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또 현장에 있는 모든 우리 귀한 우리 어린 후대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저번 주에 말씀했죠. 하나님, 자 따라합니다. 인생 성공은 예배 성공, 예배 성공은 인생 성공입니다. 자, 우리 예배 성공, 하나님 예배 성공은 인생 성공이라 그랬어요. 인생 성공. 자, 하나님이 한 주간 우리 예배, 하나님이 이 예배의 축복이 뭔지 한번 우리 계속 나누는데, 예배의 축복, 사모님이 처음으로 있잖아요. 어제 줌으로 우리 이렇게 있잖아요. 제자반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기 우리 태영아부실에다 칠판 놓고 같이 메시지 나누고 같이 포럼하고 같이 합심기도를 했는데, 그래도 성령이 역사하더라고요. 그 부분들이 우리 저기 막 독서실 간 렘넌트 빼고는 다 들어왔는데, 자, 우리 하나님이 예배 성공은 무슨 성공이라고요? 인생 성공이라고. 이 예배에, 하나님 예배의 주인이 누굴까요? 예배의 주인? 자, 예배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하나님이 예배의 주인은 하나님이에요. 예배의 주인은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이 예배의 주인이라고 하나님 우리 날마다 고백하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주인, 나의 배경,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는 시간이 하나님이 무슨 시간이에요? 예배 시간이에요. 자, 그리고 이렇게 고백하는 시간에 내 인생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이 열려지고, 또 하나님이 내 인생의 모든 불행과 고통이 해방되어지고, 완전한 사단마귀 우상이 꺾여지고 교만함이 꺾여지고 우리에게 승리의 완전한 승리의 축복을 주는 이 시간이 예배 시간의 축복, 예배의 축복이에요. 그런데 오늘 우리 하나님 원네스 예배 때 목사님 말씀하실 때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이 내 이름으로 그 다음에 내 좋은 것으로, 아무리 좋은 것으로, 그 다음에 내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은 뭘로 예배를 드리는 거라 그랬어요? 눈먼 거, 병든 거, 저는 것으로 예배 드리는 거래. 그것은 흠 있는 거래. 흠 있는 거. 하나님이 흠 있는 거 하나님이 받으세요? 안 받으세요? 자, 우리 리언이 복숭아 썩은 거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하나님 있잖아. 또 포도도 과일도 밥도 썩은 건 안 먹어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 있잖아. 우리 안 썩고 좋은 거, 싱싱한 거 우리 음식을 먹듯이 우리 모든 인생에 사는 것은 다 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드릴 때 흠 없으시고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게 우리에게 온전한 언약 잡은 피제사를 드리는 예배의 축복입니다. 자, 우리 하나님이 구약에는 예배를 제사라고 그랬어요. 제사. 이 제사에는 하나님이 피제사야, 피제사. 피가 있어야 되는데 이 피는 지금 예수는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은 하나님이 말씀을 붙잡은 이 예배를 지금 피제사라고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이 제사를 어디에다가 사용해? 하나님이 경배의 대상을 바꾸건 할아버지에게, 할머니께, 조상들에게 우상 숭배하는데 요 하나님 제사를 사용하잖아요. 원래 제사는 피제사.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 가문의 내 생각과 마음속에 모든 저주재앙을 꺾어주시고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는 새 사람으로 용서하시고 새 사람으로 축복하길 원합니다. 이게 제사의 축복이에요. 자, 그 다음에 하나님이 예배의 축복은 또 어떤 축복이 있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요. 뭐가 임한다고요? 유업이 하나님이 뭐가 임한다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은 사단의 나라가 꺾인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축복입니다. 예배의 축복은 하나님 내 자신의 또 가정에 엄마 아빠의 직장에 우리 사랑하는 하나님의 동생의 언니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주세요 하면 흑암이 꺾여지고 저주가 꺾여지고 재앙이 무너지는데 지금 전 세계에 이 나라에 이 그리스도가 누군가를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 앞에 서는 예배를 놓치니까 계속 재앙이 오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 엄마 아빠 선생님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 가정과 내 생각과 마음과 우리 가문과 이 나라 민족 시대에 재앙이 무너지는 예배의 축복을 누리십니다. 아멘.
와, 그리고 있잖아. 예배를, 예배 축복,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 앞에 나를 하나님이 세울 수 있는 이 축복은 어떤 축복이냐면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요. 하나님이 이 예배는 하나님이 나를 책임지시. 누가 나를 책임져야 돼? 하나님이. 가은이 누가 나를 책임져야 돼? 엄마 아빠도 책임지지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책임져야 돼요. 우리 가은이 엄마의 뱃속에 아기 놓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해 주세요. 기도합니다. 아멘. 야, 우리 대답도 잘했어. 아멘. 여기까지 다 들리네. 자, 그리고 하나님이 예배 드리는 사람 있잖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고 나는 오늘도 선포된 언약의 말씀으로 한 주간 이 힘을 붙잡고 살겠습니다 하는 사람은 가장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교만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우리 은서? 예배 안 드리는 사람. 그리고 예배 드려도 하나님이 강단의 그 말씀을 나의 약속으로 나의 언약으로 안 잡는 사람은 교만한 사람인데, 하나님 가장 예배에 승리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입니다. 아멘. 그리고 있잖아, 내가 예배 드릴 때, 찬양할 때, 하나님 말씀 받을 때, 하나님 앞에 헌금 드릴 때 나에게 우리 가정에 뭐가 임하냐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요. 자, 뭐가 임한다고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요. 우리 정미숙 전사님 너무 있잖아요. 하나님이 대답을 잘하고 있어요. 자, 우리 렘넌트들 대답 잘하는 건 제일 먼저 누가 듣지? 자, 내 영혼이 듣고 하나님도 듣고 사단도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아멘, 예배 드릴 때 감사합니다. 어제 렘넌트들 공통점이, 아, 내가 떨어져 있지만 예배 드릴 수 있는 거, 하나님 언약 잡을 수 있는 거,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을 고백하고 예배 드릴 수 있는 게 최고로 감사하구나. 이거를 포럼하고 고백하고 이걸 붙잡고 기도하는데 너무 감사했어요. 자, 그리고 이 예배의 축복은 뭐냐? 하나님께 내 인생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맡기는 거예요. 맡김. 하나님이 안 맡기면 하나님 내가 주인 돼야 되고, 안 맡기면 사단이 주인 돼야 돼요. 그런데 내가 언약 잡고 예배 드리는 이 예배는 하나님께 내 인생의 모든 것을 미래까지 맡깁니다. 이 축복입니다. 그리고 있잖아. 어우, 저 사람은 어우, 저렇게 하나님이 바뀌었으면 좋겠어. 저 사람은 도둑놈이야. 저 사람은 날마다 다른 사람을 미워해. 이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말씀이 들어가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복을 줄 사람으로 바뀌어져요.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 재창조의 축복이라고 그래. 예배의 축복은 도저히 엄마의 힘으로 아빠의 힘으로 못 바꾸는 이 축복은 언약 잡고 예배 드릴 때, 말씀을 언약을 붙잡을 때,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을 선포할 때 재창조의 축복이 바뀌어져요. 어떤 축복으로 바뀌어지냐면 누구를 닮아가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후대를, 내 자신을, 우리가 또 사역하는 현장의 모든 영혼들을 최고로 섬기는 것은 예배를 회복시키는 게 최고의 섬김인 줄 믿습니다. 자, 따라합니다. 우리 렘넌트들, 우리 화평의 온유도 최고로 하나님 섬기는 게 뭐예요? 뭐라고요? 예배를 회복시키는 거. 자, 하나님 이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내가 예배를 드리면 있잖아, 하나님이 뭐냐? 우리 퍼즐 알아요? 몰라요? 퍼즐? 퍼즐 막 헝클어 놓으면 잘 못 맞추잖아요. 내가 언약 잡고 집에서 정시예배 드리고 엄마 아빠가 직장에서 예배 드리고 주일 예배를 성공하게 되면 인생이 아닌 것 같지만 광야 생활 가운데 하나님 있잖아요. 광야 생활 가운데 인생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맞추어져요. 퍼즐이 맞춰져요. 하나님이 맞춰집니다. 퍼즐이. 내가 맞추게 되면 인생이 거꾸로 뒤죽박죽 되는데, 내가 언약 잡고 예배드리는 이 축복이면 하나님이 우리 아들이 하나님 원하는 자리에, 우리 딸이 하나님 원하는 자리에, 우리 엄마 아빠가 하나님 원하는 자리에, 엄마 아빠의 직장도 하나님 원하는 자리에 퍼즐이 맞춰집니다. 아멘. 와, 너무 잘했어. 대답도 너무 잘하네. 자, 그 다음에 하나님 언약 잡은 예배를 드리면 가문, 가정, 또 하나님 있잖아, 직장, 또 우리 하나님 내 생각, 마음에 하나님이 사단이 꺾여요. 흑암이 꺾여. 하나님이 흑암이 꺾이게 되고 내 인생에 뭐를 주시냐면 만남의 축복을 줘요. 뭐를 준다고요? 만남의 축복을 주다 보니까 하나님이 전도의 문이 열려져요. 예배에 승리하는 사람한테 하나님이 반드시 문이 열려져요. 지금 코로나 기간 동안에 우리가 있잖아요. 하나님 교회도 못 모이죠. 좋은 데도 못 가지요. 노래 하나님 하는 데도 못 가지요. 그런데 사모님 기도해 보니까 이 코로나 기간에 최고의 제자운동할 기회구나. 하나님 한 사람을 하나님 앞에 세울 수 있는 기회구나. 이거를 딱 붙잡게 됐어요. 최고로 우리 후대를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현장을 제자로 세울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그러게 되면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뭐 하냐면 정복하게 되고 다스리게 되고 하나님이 번성하는 축복을 예배의 축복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축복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이 어떤 사람이냐면 이 축복을 가진 사람이 뭐예요? 복의 근원입니다. 자, 따라합니다. 우리 서유리, 하유리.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나는 복의 근원은 어떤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에게도 나는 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할 수 있는 사람. 어떤 불행과 고통과 저주 재앙도 하나님께서 축복의 길로 바꿀 수 있는 사람이 복의 근원이에요. 자, 우리는 모든 사람을 미워하고 저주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도록 이 그리스도의 축복을 전달하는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자, 따라합니다. 우리 리언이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와, 우리 온유 화평이도 지금 잘하고 있어요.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하나님 예배에 성공한 자가 복의 근원이지 예배 안 드리고 예배 실패하는 사람은 복의 근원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한테 불행과 고통이 자꾸 찾아와요. 왜 불행과 고통이 찾아오냐? 예배를 회복하라고. 뭐를 회복하라고? 예배를 회복하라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알게 하라고. 자, 우리 시편 삼십사 편 십일 절에 보니까 와, 하나님이 내 아들아, 내 딸들아, 하나님의 백성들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래요. 뭐를 들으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래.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그랬을까? 누구를 섬기는 하나님 법을 알게 하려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깨닫게 하려고. 경외하는 법을 알게 하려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이 예배 어떻게 하나님을 바르게 섬겨서 하나님 앞에 세상을 정복하고 복음을 증거할까? 하나님의 말씀을 왜 들어야 되는지 하나님을 섬기는 비밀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말씀을 들으라고 하나님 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있잖아, 우리가 아까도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내가 아무리 미운 사람, 하나님이 나한테 힘들게 하는 사람, 이 사람 내가 미워해야 돼요. 축복 기도해야 돼요. 축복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자 나의 양식이래요. 우리 계속 얘기했는데, 자 우리 주스와 콜라와 우유만 먹으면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아, 마, 밥만 먹어도 못 살아요. 우리는 육신은 밥도 먹고 반찬도 먹고 맛있는 것도 먹어야 되는데 내 영혼은 하나님의 말씀 예배를 통해서 안 먹으면 하나님이 삐걱삐걱 말라버려요. 영혼이 병이 들어요. 이 하나님이 말씀의 양식을 안 먹으면 영혼이 병들어요. 영혼이. 영혼이 병들면 이 영혼이 병든 건 병원 가도 안 나아요. 하나님이 이 영혼이 병든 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지속적으로 예배를 통해서 말씀으로 하나님이 치유돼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예배 가운데 나한테 은혜가 된 거, 하나님이 예배 가운데 나한테 은혜가 되고 공감된 거, 하나님 요거를 하나님 붙잡고 기도하는 것을 언약 잡았다라고 그래요. 자, 언약 기도라고 그래. 그리고 또 뭐냐, 하나님이 아, 나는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고 싶은데 잘 안 돼. 요거를 하나님이 치유받아야 될 부분이에요. 요 치유받아야 될 부분에 사단이 꺾이게 해달라고. 하나님이 사단이 꺾이게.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나님 있잖아. 나는 하나님을 이렇게 섬기길 원합니다. 갱신해야 될 부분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쪽으로 하나님이 쓰게 되고 흑암을 꺾게 되면 하나님 우리가 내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축복으로 날마다 변화되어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예배 가운데 정시기도 가운데 나한테 은혜된 거, 나한테 마음에 부딪힌 거, 공감된 거, 요것이 나한테 하나님 임하게 해주세요. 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축복. 그 다음에 나는 이렇게 예배 드리고 싶은데 예배 시간에 자꾸 게임이 생각나고 예배 때 집중이 안 되어지고, 하나님 이 부분에 사단이 꺾이고 치유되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있잖아, 아, 나는 요 부분에 하나님 앞에 서야 되기 때문에 더 하나님을 섬기는 쪽으로 서야 될, 돼야 되겠구나. 그때 사단이 꺾이고 갱신되어지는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있잖아, 하나님이 오늘 보니까 호세아 말씀에 오늘 하나님 아까 줬거든요. 호세아 말씀에 요거까지만 하겠습니다. 호세아 호세아 사 장 육 절부터 하나님이 팔 절까지 보면 하나님이 내 백성이 뭐가 없어서 망한대요? 돈이 없어서 망하고 먹을 것이 없어서 망하고 친구가 없어서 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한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한대요. 그리고 있잖아, 물이 없어서 하나님 호세아 팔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물이 없어서 양식이 없어서 하나님이 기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하나님이 기근이 왔대요. 이 말씀을 아는 거랑 이 말씀을 실제적으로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하나님을 섬기는 이 부분을 적용하는 거랑 달라요. 그 부분들이. 자, 하나님이 물과 양식이 없어서 기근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물과 양식이 없어서 기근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없어서 기근이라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예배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예배의 축복을 통해서 우리가 누구를 알아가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이 누군가를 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마음, 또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뜻이 뭔가를 알아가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요 말씀에 보니까 오늘 아까 여기 있잖아요. 자, 우리 한 주간 묵상해야 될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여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뜻은 뭘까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은 온전히 하나님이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거, 나의 삶에 진짜 하나님의 주인이고 내 삶에 답이 됐다라는 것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믿는 거. 하나님이 이 말씀이 내 삶에, 내 영혼 속에, 내 가정 속에 이루어질 걸 믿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 요 믿는 자들을 하나님이 부르셔서 함께 축복을 누리고, 함께 축복을 누리면 저절로 따라오는 게 전도가 되어지고 저절로 하나님의 귀신이 꺾여지는 이 축복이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우리 렘넌트들 아멘. 엄마 아빠도 아멘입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나에게 주신 언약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 앞에 쓰고 이걸 전달하는 최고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귀한 축복의 증인 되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한 주간 엄마랑 아빠랑 이번 주에 오늘 예배 끝나고 한번 안경을 한번 그려보세요. 사모님이 그림을 잘 못 그리잖아. 그래서 있잖아, 이렇게 안경을 그리는데, 어? 안경 이렇게 그리는데 우리의 눈은 있잖아. 하나님이 어떤 눈으로 봐야 되냐면 미움의 눈으로 보면 다 미워요. 그 다음에 저 사람 문제야 그러면 다 문제예요. 그 다음에 저 사람 싫어 그러면 다 싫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떤 눈으로 봐야 돼요? 그리스도와 전도의 눈으로. 그리스도와 전도의 눈은 뭐예요? 어떤 사람도, 사모님이 삼십칠 년 동안 경찰을 한 사람을 지금 만나가지고 기도를 해주고 있어요. 삼십칠 년 동안 경찰을 한 사람. 그런데 그분이 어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요 단점이 있는데요. 뭐가 단점이 있냐면 있잖아요. 잘못을 해놓고 뉘우치지 않는 사람은 있잖아. 막 속에서 가만 안 두고 싶대요. 그 부분들이. 그리고 그 선입견이 벗겨지지가 않아요. 맨날 경찰이다 보니까 잘잘못을 따져야 돼. 이게 저의 단점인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자, 그분이 이제 복음이 들어가고 있으니까 모든 영혼이 그리스도의 생명 말씀이 임하고 성령이 임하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뀌겠구나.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거듭나겠구나. 요 믿음을 갖는 그리스도의 전도로 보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날마다 내 영혼을 소생되어지고 살아나는 하나님의 주신 양식의 축복을 날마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우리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고 한 주간도 이 예배의 축복을 사실적으로 누리고 엄마 아빠랑 포럼하고 전달하고, 또 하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고 그랬는데 하나님의 하나님이 누구신지, 엄마 아빠 교회 목사님 왜 만남을 줬을까요? 하나님이 뭐 하라고? 예배를 회복하라고 이 주신 축복인 줄 믿습니다. 자, 기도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나의 양식 언약의 말씀을 깨닫고 내 마음에 새기고 전달하는 가장 귀한 축복의 사람으로 엄마 아빠 선생님 저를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봉투에 있는 헌금 드립니다. 우리 유진이 선생님. 자, 헌금.